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256번 문제 백이 둘 차례입니다. 제3의 묘착으로 흑을 잡는다. 지금은 백이 뭐 다른 데 둘 시간이 없죠. 이게 단수가 돼버리니까 백은 오로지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요. 흑은 당연히 단수 쳐야 되고, 자, 백이 이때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흑이 이걸 따먹어 주면은 좋은데, 왜? 백이 여기를 뻗고 옥집되면 안 되니까 놀 때 백이 막으면 이건 수상전이 안 되죠. 이건 단수 먼저 잡혀서 흑이 잡히면 망합니다. 백이 이렇게 막을 때 흑은 버티는 수가 있죠. 뭐 그냥 나서는 안 되니까 단수 치고 이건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거는 흑이 다 죽어요. 요때는 흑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막을 때 이을 수는 없어요. 이건 수상전이 안 돼요. 뭐 이게 단수가 있잖아요, 이게. 그쵸? 따먹을 때 여기 나서 이건 수상전이 안 됩니다. 자, 요때 이제 흑은 어떻게 버티냐면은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때 뭐 백이 여기를 막으면 이거 단수 쳐서 패가 되고, 백이 이걸 따면은 흑이 여기 막죠. 단수 치면 따서 이건 패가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막으면 여기를 놓고 이제 패가 되죠, 이건. 그러니까 패가 나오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죠. 패가 안 나오고 잡는 수가 있습니다. 또 뭐 단수 치고 뭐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자, 과연 이때 백은 어떻게 놔야지 흑을 완벽하게 패도 안 나오게 하고 잡을 수 있을까요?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젖힌단 말입니다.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요 자리를 놓는 순간 흑은 패도 안 되고 꼼짝없이 다 잡혀요. 여기를 두는 거는 맞고 결국은 따야 되는데 여기 있는 순간 잡히죠. 여기 안 놓을 수가 없고 놓으면 이건 수상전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를 당하는 순간 흑은 꼼짝없이 잡힙니다. 여기를 놔도 여기를 막고, 흑 여기 놓으면 백이 단수치고 딸 때 놓으면 패도 안 되고 그냥 꼼짝없이 잡히는 요 묘수, 일선의 묘수. 그냥 놓으면 이렇게 젖혀도 패를 만들기 때문에 백은 요 한 칸 띄어서 꼼짝없이 흑이 꼼짝없이 뭐 어떻게 따는 방법이 없죠. 수를 줄여도 단수치고 따먹으면 단수치고.
자, 요렇게 256번이 해결이 됐습니다. 간단한 것 같지만 요런 수에서 묘수를 찾아내는 실력을 길러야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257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